아이엔에프제이는 진지한 관계와 의미 있는 대화를 선호하며 내면의 가치와 비전을 중시합니다. 아이엔에프제이와의 데이트를 성공적으로 이끌기 위한 몇 가지 팁을 소개합니다.
진심 어린 대화.
아이엔에프제이는 깊이 있는 대화를 선호합니다. 그들의 생각과 감정에 대해 진심으로 들어주고 공감하는 태도가 중요합니다. 의미 있는 주제에 대해 깊이 있는 대화를 나누며 표면적인 이야기보다는 내면의 감정을 공유하는 것이 좋습니다.
조용하고 편안한 환경 선택.
아이엔에프제이는 조용하고 편안한 환경에서 더 잘 소통할 수 있습니다. 시끄러운 장소보다는 아늑한 카페, 자연 속에서의 산책, 고요한 공원 등에서 데이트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러한 환경은 그들이 편안하게 자신을 표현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진정성과 신뢰.
아이엔에프제이는 진정성과 신뢰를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그들에게 거짓말을 하지 않고 일관된 태도로 신뢰를 쌓는 것이 중요합니다. 진정성 있는 태도로 접근하면 아이엔에프제이는 더 쉽게 마음을 열 수 있습니다.
작은 배려와 세심한 행동.
아이엔에프제이는 작은 배려와 세심한 행동을 잘 알아차리고 감동받습니다. 그들의 관심사나 필요를 세심하게 살펴보고 작은 선물이나 친절한 행동으로 그들을 배려하면 큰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비전을 공유하고 지지하기.
아이엔에프제이는 자신의 비전과 목표에 대해 강한 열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들의 꿈과 비전에 대해 지지하고 격려하는 태도가 중요합니다. 함께 미래를 계획하고 그들의 목표를 응원하는 것이 관계를 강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감정적 지원과 공감.
아이엔에프제이는 감정적으로 깊이 연결되기를 원합니다. 그들의 감정을 이해하고 공감하며 감정적으로 지원하는 태도가 중요합니다. 그들이 힘들어할 때 진심 어린 위로와 지원을 제공하면 관계가 더 깊어질 수 있습니다.
독립성과 개인 공간 존중.
아이엔에프제이는 내향적인 성향이 강하기 때문에 혼자만의 시간을 필요로 합니다. 그들의 개인 공간과 시간을 존중하고 그들이 필요할 때 혼자 있을 수 있도록 배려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창의적이고 의미 있는 활동.
아이엔에프제이는 창의적이고 의미 있는 활동을 즐깁니다. 예술 전시회나 문학 행사, 자연 속에서의 탐험, 깊이 있는 대화가 가능한 장소 등을 선택하면 좋습니다. 이러한 활동은 그들의 창의성과 감성을 자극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팁들을 참고하여 아이엔에프제이와의 데이트를 준비하면 더 깊이 있는 관계를 형성하고 서로를 더욱 잘 이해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상대방의 성향을 존중하고 그들의 내면 세계를 이해하려는 노력입니다. MBTI 탐구 영역을 구독하시고 나와 주변 사람들의 행동 패턴을 탐구해봐요. 시청해주셔서 정말 고마워요.